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오늘은 칼데아 요정기사배 정보와 그 밖에 오프라인 이벤트 등 여러가지를 알려주는 생방송이 있었는데요. 과연 어떤 정보가 공개가 됐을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인포메이션인데 평소라면 그냥 넘어갔을 코너지만 오늘은 꽤 중요한 정보가 있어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올해도 역시나 연말 스페셜 방송이 있는데요. 날짜는 십이월 삼십일일 토요일 오후 열 시. 이번에도 유튜브 생방송은 없어서 니코동 중계를 해드릴 것 같고, 또 이번 방송에서는 페스페애니와 그 정보가 함께 나오는데 중계 입장상 애니메이션은 중계를 해드릴 수가 없어서 그 부분 말고는 중계를 해드릴 예정이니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기에 이 부 육 장에 관한 얘기를 하는 스포트라이트 로스트벨트 넘버 식스 방송에 관한 내용인데, 이번 방송은 특별히 생방송으로 진행을 한다고 하고 다른 방송과는 다르게 방청객이 있어서 유저분들이 직접 가서 볼 수 있는 방송 같은데요. 날짜는 십이월 사일 일요일 네 시부터 개장을 하고 다섯 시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날은 특별하게 사부 구성 방송에 모르간 성우분과 오베론 성우분까지 오셔서 단편 낭독극까지 한다고 합니다. 거기에 끝나지 않고 전날인 십이월 삼일 토요일 여덟 시부터 스포트라이트 로스트벨트 넘버 식스 미니 리콜렉션 퀘스트 방송이 개최가 된다고 하는데요. Recollection quest를 깨려면 로드 투 세븐 캠페인이 시작이 되어야겠죠. 그래서 이 주 수요일인 십일월 삼십일, 십일월이 끝나는 마지막 날에 로드 투 세븐 이 부 육 장 캠페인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십일월에 하긴 하는데 삼십 일이라니. 아무튼 이때 오베론 같은 서번트가 복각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베론이 없는 분들은 최대한 돌을 많이 모아두시길 바라고, 이렇게가 인포메이션에 바로 게임 최신 정보도 보자면, 먼저 이번 칼데아 요정기사배의 어드벤처 파트가 공개가 되었습니다. 어드벤처 파트에서는 선 공개된 서번트 브리토마트의 전신이 나왔는데, 오, 생각보다 갑옷이 좀 구린데요? 아무튼 이벤트 소개도 보자면 이번 이벤트는 룰렛 이벤트라서 그런지 아니면 이 부 육 장이라 특별 대우인 건지 이 부 육 장을 깨지 않아도 프리퀘스트를 이용한 파밍과 exhibition quest에는 도전할 수 있고 이 부 육 장을 깨야지만 메인 퀘스트를 진행해서 스토리를 볼 수 있는데요. 이번 룰렛 이벤트의 룰렛 재료는 이미지에서 보이듯이 호문쿨루스 베이비, 못, 독침, 영증, 오로라강 이렇게 다섯 개의 재료가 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필요한 재료는 없어서 그냥 큐피나 스킬석만 얻고 간다는 느낌으로 해야겠네요. 오히려 이벤트 재료 교환해서 더 필요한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또 저 케르누누스 인형 때문에 혹시 배포 서번트가 있는 게 아닌가 싶었지만 그건 아니었고 그냥 이벤트 재료를 교환할 수 있는 티켓 같은 아이템이었습니다. 또 이런 네로제식 이벤트 하면 빼먹을 수 없는 퀘스트, 바로 exhibition quest인데요. Exhibition quest는 매일마다 열리고 continue가 불가능하며 같은 서번트를 편성 못하는 말 그대로 초고난이도 퀘스트인데요. 이 exhibition quest를 깨면 호브를 얻을 수 있으니 가능하신 분들은 최대한 exhibition quest를 깨시는 게 좋겠습니다. 또 이벤트 command code도 보자면 왼쪽부터 각각 각인된 카드의 크리티컬 위력을 십 퍼센트 올려주고 공격 시 스타 두 개 획득, 각인된 카드의 스타 집중도를 백 퍼센트 올려주고 공격 시 스타 두 개 획득, 각인된 카드로 공격 시 적 한 명의 에이치피를 백 흡수하고 저주 상태를 부여하는 코드인데 저는 다른 건 모르겠고 저 저주 command code나 좀 쓸 것 같습니다. 바로 이벤트 예장도 보자면 이번 이벤트 딜뻥 예장의 성능은 자신에게 일 회 거처 상태를 부여하고 아츠카드 성능을 십 퍼센트 올려주는데 딜뻥 예장에 차지가 없어서 멜루진과 케올린 같은 서번트를 제외하면 버스터 파티는 활약하기 힘들겠고, 룰렛 재료 예장도 차지 없이 엠피 획득량 up 이십 퍼센트와 보급 위력 up 십 퍼센트, 거기에 매턴 스타 네 개 획득이라 파밍 예장에도 차지가 없어서 이번 이벤트에서는 아츠와 퀵이 활약할 것 같습니다. 가차 예장은 왼쪽부터 등장 시 스타 열두 개 획득과 아츠 성능업 오 퍼센트와 크리티컬 위력업 십 퍼센트, 자신의 버스터 성능을 십 퍼센트 올려주고 오십 차지 예장에 보구 사용 시 차지 단계를 이 단계에 올려주는 예장이라 파밍할 때 버스터는 이 예장을 써야 하나? 마지막 삼성은 자신의 버스터 크리티컬 위력을 삼십 퍼센트 올려주는데 삼성 예장치고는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네요. 아무튼 이렇게가 이벤트 소개에 마지막으로 신규 서번트를 보자면
槍よ、風よ、今こそ羽ばたき、貫きましょう。ペネトレイトブレイダット消し飛びません。
브리토마트는 오성 한정 랜서로 나왔습니다. 원래 원전부터 여성으로 나와 있어서 역해가 나올 줄은 알고 있었는데 갑옷이랑 진짜 전혀 매치가 안 되는 비주얼이네요. 이렇게가 이번 픽업인데 픽업 사성 서번트로 바게스트와 바반시가 나온 걸 보면 아마 이번 이벤트 이 차 픽업으로 요정기사 란슬롯인 멜루진까지 픽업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니 필요하신 분들은 이 차 픽업까지 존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벤트는 언제? 오늘 여덟 시부터 시작이 됐고 방송 기념 트위터 리트윗 캠페인으로 돌 열네 개를 배포하고 이벤트 내용이 끝이 났습니다. 거기에 이번 방송에서는 이 부 칠 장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이 부 칠 장이 언제 개최가 되는지 공개를 했는데요. 이 부 칠 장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하순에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십이월 하순 중 수요일은 이십일일과 이십팔일 이렇게 두 날이 있어서 구체적인 날짜는 알기가 어려울 텐데요. 하지만 오늘 카노우가 한 가지 중요한 얘기를 해줬습니다. 먼저 이 부 칠 장은 스포일러 때문인지 개최가 된 시점에서 신규 픽업은 없다고 했는데요. 즉 이 부 칠 장이 시작이 되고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나야 신규 픽업이 나올 것 같습니다. 거기에 한 가지 더, 올해 마지막 신규 서번트는 바로 이번에 나온 브리토마트라고 하는데요.
음.
그래서 제가 든 생각이, 만약 이십일일 때 이 부 칠 장이 시작되면 보통 이 차 픽업 같은 게 스토리 시작 후 일주일이 지난 후에 나와서 이십일일 시작이면 이십팔일 때 픽업이 나올 텐데, 그러면 올해 마지막 신규 서번트가 브리토마트가 아닌 이십팔일 때 나올 이 부 칠 장 신규 서번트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 칠 장은 이십일일 시작이 아닌 이십팔일 때 시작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즉 오늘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벤트를 하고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로드 투 세븐 이 부 육 장을 하며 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이벤트 복각이든 뭐든 하고 이십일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이 부 칠 장 개막 직전 캠페인이 나오는 게 올해 마지막 스케줄일 것 같습니다. 과연 이 부 칠 장에서 뭐가 나오길래 이렇게 픽업도 없이 숨기는 건지 이쯤 되면 굉장히 궁금한데요. 제발 이 부 칠 장이 말도 안 되게 잘 나와서 제 머리 좀 깨주면 좋겠고, 다음 영상은 이번 신규 서번트인 브리토마트의 영상으로 찾아오겠으며 다들 가챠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